제가 운동 빼고 진짜 다른 걸 다 해봤거든요. 다이어트를 위해서 뭐 극단의 식단도 해보고 뭐 시술도 받아보고 지방분해 주사도 맞아보고 식욕 억제제도 먹어보고 했는데 결국은 다시 다 살이 찌고 별로 효과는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운동이 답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운동을 시작하게 됐어요. 저는 살 빼서 시집 가겠다는 이념으로 꼭 성공하겠습니다. 제가 좀 멘탈이 유리 멘탈이에요. 그래서 제가 운동을 시작한 지는 되게 오래, 운동한 지는 한 일 년 삼 개월 됐는데 처음에 운동을 시작해서 살을 좀 뺐는데 또 다시 멘탈을 놓고 <laughs> 살이 다시 찌고, 그래서 진주쌤이 이번에 정신승리 하면서는 진짜 제 멘탈 케어를 철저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. 제가 좀 남의 말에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런 거에 속상해하거나 막 좀 우울해할 때 이제 진주쌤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어, 언니가 하는 만큼 하면은 나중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했는데 안, 그렇게 제 정신을 좀 잘 잡아줘서 제가 성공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.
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네, 버킷 리스트주, 리스트가 바디프로필 찍는 거라서 열심히. <laughs>
더, 더 빼고 골반 더 빼봐. 어, 그렇지. 가슴 펴. 그렇지.
좋아요. 분위기 잡고. 아예 저 멀리 한번 가볼까요?
어, 너무 예뻐.
저 멀리. 예, 그렇게 멀리.
건강해 보여. 엄청 건강해 보여.
예, 좋아요.
건강미 넘쳐. 오, 이거, 오, 이거 시크, 오, 대박.
예, 좋아요. 그렇게 멀리.
이거 대박.
어, 야, 지금 이런 걸 원했어.
좋아요. 예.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, 이쪽으로 좀 보고, 예.
눈을 떠야 돼, 눈. 오, 복부 잘 나와, 복부. 힘. 골반 더 빼. 어, 잘 나와, 복부.
제가 이 정신승리를 하면서 제일 느낀 거는 의지만 있으면 진짜 할 수 있다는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도전자분들도 꼭 의지가 있으시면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돼요. 화이팅 하세요. <laughs>